은평구가 시행 중인 정책 실명제 대상을 10억 원 이상 사업에서 3억 원 이상 사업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은평구의회 황재원 부의장은 13일 열린 구정질문에서 은평구 정책 실명제를 확대 시행하자고 제안했는데요. 정책 실명제는 정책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책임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정책 실명제 운영 조례에 근거해 정책에 참여하는 관계자의 실명과 사업의 내용을 공개하는 제도입니다. 황 부의장은 은평구는 현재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400여 개의 정책을 공개하고 있는데 일부 공개 내용이 누락돼 있다며 이에 대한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정책 실명제의 범위에는 분명히 정책 입안자 및 시공회사 및 대표, 감리자 등도 포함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447건의 정책 실명제 자료를 분석해보니 공개된 자료에는 담당 부서와 담당 공무원만 적시되어 있을 뿐 정책 입안자, 시공회사 및 대표 등은 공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황 부의장은 또 정책 실명제를 통해 주민들이 집행부와 의회에 대한 평가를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게 해야 한다며 정책 실명제 확대 시행을 제안했습니다.